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 호르몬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으로 이를 조절하기 위한 자연요법은 매우 중요합니다. 지금부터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을 위한 5가지 자연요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자연요법은 셀레늄입니다. 셀레늄은 갑상선 호르몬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량 원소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셀레늄은 갑상선 기능을 조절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로 참치, 칠면조, 브라질 너트 등의 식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적절한 섭취로 갑상선 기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셀레늄 요구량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무설탕 식단이 있습니다. 설탕과 가공식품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이는 갑상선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설탕을 제한하고 무설탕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. 무설탕 식단은 염증을 줄이고 에너지 수준을 조절하여 환자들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설탕 대신 식단에는 과일, 채소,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로는 비타민 B입니다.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낮으면 체내 비타민 B-12 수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에게 추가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비타민 B-12 보충제를 복용하여 비타민 B-12 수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비타민 B-12는 또한 피로를 개선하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한 일부 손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비타민 B-12를 포함한 비타민 B 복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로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있습니다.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은 소장 문제와 관련된 위장 운동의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소장 박테리아 과증식 SIBO를 유발하여 만성위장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복용하여 위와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있는 유익균을 함유하고 있어 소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뿐만 아니라 프로바이오틱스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소장 내 환경을 개선하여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글루텐 프리 식단이 있습니다. 셀리악병과 갑상선 질환 사이에는 연관성이 있을 수 있으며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 중 일부는 셀리악병도 함께 앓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글루텐 프리 식품을 선택하여 소장에서의 면역 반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글루텐 프리 식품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에게 유익할 수 있으나 그 비용과 일부 제품의 건강에 대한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뿐만 아니라 글루텐 프리 식품을 선택할 때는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자연요법을 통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